누구나에게 늙음은 오고 나이가 먹음이 오고 누구나 다 써먹은 만큼 고장이 날 수밖에 없는 게 이치잖아요.
음.
근데 그 이치 속에서 얼만큼 내가 현명하게 그것들을 유지하고 가지고 갈 수 있느냐에 따라서 음, 기운도 달라지는 거고, 그리고 또 그 기운들이 조금 현명하게 작용을 하고 발휘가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기운 작업이거든요.
음. 음. 음.
그리고 그 기운 작업이 제가 하는 기도예요.
음.
막 간절하게 빌고 있는데 그 기-, 빌고 있는 중에 이제 최근에 접했던 사연들도 있고, 내가 또 기도를 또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해왔던 기도들도 있고, 내가 또 순간의 절박함으로 하게 되는 기도도 있고, 또 돈을 조금 받은 기도도 있을 거고, 또 받지 않은 기도도 있을 거고. 근데 이놈의 돈은 받으면 받은 기도를 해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금전으로는 엮이지 않으려고 하는데, 현실적으로 저도 이 산에 있는 게 공짜로 있는 건 아니거든요.
음.
저의 산이 아니다 보니까. 그러니까 금전적인 얘기는 뭐 실질적으로 거론은 될 수밖에 없고, 또한 기복신앙 자체가 조금이라도 그 사람이 노력했거나 그 사람이 움직여서 벌은 돈을 갖고 움직여야 되는 기운을 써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요.
음.
이 기복신앙 자체가 그래요. 그러니까 강신무들이 기운을 갖고 논다는 게 되게 좀 아이러니하고 어려운 문제일 수도 있지만, 강신무는 기운을 갖고 놀아야 해요.
음.
시시각각 변하는 기운들을 놓치지 않고 항상 같이 깨어 있어야만 그 기운들을 접하고 그 기운들을 가지고 순간의 기회라도 만들 수 있고 순간의 운이라도 당길 수 있는 거거든요.
음.
근데 그거를 하려면 늘 항상 기도에 매어야 하고 늘 항상 그 상태를 유지를 해야 돼요. 커트라인을. 근데 가정을 가지고 있거나 자식을 키우고 있거나 아니면 정말 많은 손님들을 보면서 막 감당도 못할 만큼 돈을 벌고 있거나 이렇다면 그 많은 것들을 하는 중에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내놔야 되는 게 이치인데요.
음.
둘 다 갖기는 힘들거든요. 아무리 똑똑해서 두 마리 토끼를 잡는다고 해도 앞뒤가 맞지 않아요. 그러니까 당장은 잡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유지가 힘들거나 마무리에 가서 똥이거나 아니면 두 마리를 다 놓치거나 이런 결과를 만들게 돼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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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인간은 어리석거든요. 근데 당장 두 마리를 잡았다는 거에 포커스를 맞춘다 그러면 잡은 게 맞지만 얼만큼의 상태를 유지할 거냐, 그리고 얼만큼 그걸 가지고 갈 거냐.
음.
그래서 초년과 중년에 고생을 해도 말년이 괜찮을 수 있다면 잘 살았다고 하는 거고요.
음. 음.
그리고 초년과 중년에 조금 몸이 아파도 아, 말년에 건강할 수 있다면 그만한 복이 없거든요.
음.
그러니까 누구나가 평범하게 다 초년을 넘어가고 중년을 넘어가고 말년을 넘어가는 것처럼요.
음.
누구나에게 늙음은 오고 나이가 먹음이 오고 육체적도 누구나 다 약봉투가 하나씩 둘씩 늘어나고 누구나 다 병원을 찾아갈 수밖에 없고 누구나 다 써먹은 만큼 고장이 날 수밖에 없는 게 이치잖아요.
음.
근데 그 이치 속에서 얼만큼 내가 현명하게 그것들을 유지하고 가지고 갈 수 있느냐에 따라서 음, 기운도 달라지는 거고, 그리고 또 그 기운들이 조금 현명하게 작용을 하고 발휘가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기운 작업이거든요.
음. 음. 음.
그리고 그 기운 작업이 제가 하는 기도예요.
음.
그러니까 내가 길이 있어야 걸어가는 것처럼, 내가 저 희망의 불빛을 보고 터널을 통과해야 되는 것처럼 그 빛을 만들고 그 깜깜한 통로를 나오게끔 제가 앞서서 움직여주는 게 기운을 만들고 그 기운으로 길을 닦는 기도란 말이죠.
음.
음. 그렇게 오늘도 기도를 하는 이 산에 머물러 있습니다. 남들이 내게 무엇라고 하든 하지 않든, 왜 그렇게 사냐고 하든 뭐 말든, 난 지금의 제 삶이 맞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누구나가 다 자기의 삶이 맞다고 생각하겠지만 강신무는 어느 정도의 누군가를 바라보고 누군가의 기운을 읽을 수 있을 정도의 커트라인에 원력이나 능력은 가지고 가야 해요. 근데 그게 가정이 있다고 한들 자기의 개인적인 사연이 있다고 한들 좀 번거롭고 복잡하고 어려울 순 있어도 어느 정도의 마지노선은 있는 상태에서 손님에게 의식이나 일도 권하고 부적도 쓰려고 하고 초도 켜려고 해야 되는데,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업장으로 인하여 신들의 선택으로 인하여 제자가 됐다기보다는 이 제자의 이 직업이 사업성과 영업성과 장사처럼 돼버리고 그렇게 전락해버린 케이스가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유튜브를 찍으면서도 그런 사람들과 똑같이 도매급이나 같은, 어, 흙탕물에 놓이게 될까봐 그런 염려들도 많았고 그런 색안경들 속에 내가 놓여지는 것 같아서 생각도 많기는 했지만요. 그냥 항상 영상을 찍을 때마다 느끼지만 거기에 하나 가득 내 진심이 담기고 마음이 담기면 누군가는 내 진심과 마음을 느낄 거라고 생각해요. 여러분, 마음에는 정말 마음과 마음에 통하는 길이 있습니다. 마음에 있으면 늘 그 사람을 느끼고 볼 수 있다라는 거. 우리 이 속에서 마음 나누면서 살 수 있도록 소박하게 그리고 순수하게 기도하면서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